정책과 공약을 보면 국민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애쓴 흔적이 보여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민주당이 어르신들한테 진심인 정책을 많이 폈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도 한 번 더 믿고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합니다.
서민들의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아직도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 동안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고 지켜냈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합니다.
미래를 살아갈 청년들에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아닌가 싶습니다.
공정과 상식, 시민들을 위해 애쓰는 정당이 그래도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방정부에서는 적어도 이런 갈등과 분열의 정치는 끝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불어민주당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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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합니다.
투표합니다.
투표합니다.